뭘 더 해야 될지 솔직히 모르겠어. 진짜로. 나한테 제일 필요한 거는 샷건이 맞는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샷건이 있잖아. 내가 채팅창에 올라오니까 오히려 내가 안 쓴다? 내가 이거 안 하고 있어. <laughs> 이게 올라오잖아. 이게 올라오니까 내가 이걸 못해. <laughs> 내가 의식해서 안 써.
5, 4, 3, 2, 1. 전장으로.
이게 원래 근데 제가 도살자가 저거 하려고 할 때 눈 표시가 뜨지 않나? 내가 못 보는 건가 지금? 아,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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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못 봤네. 이게 근데 몇 명이 맞아야 크리가 뜨는 거야? 나 이거 W가 몇 명 맞으면 크리 뜨잖아요. 저기 몇 명이 맞춰야 되는지 모르겠어. 두 명, 그러니까 나는 두 명인 것 같은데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두 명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봐봐요. 지금 봐봐요. 지금, 아, 지금 될 것 같아. 지금 봐봐, 봐봐. 아, 안 뜨네? <laughs> 수면이다, 수면이다. 어떡하죠? 이거 어떡하죠? 빠빠빠빠. 세 명, 세 명? 이게 지금 봤죠? 방금, 방금, 방금. 방금 수치로 팡 하는 그런 수치였잖아. W 또 갈게요. 아니, 지금도 안 되겠다. Q1 말고, Q1 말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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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까비요. 아이씨. 뺍시다, 이거. 빼자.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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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지금은 크리잖아. 그죠? 봤죠, 봤죠, 봤죠? 그러니까 그게 맞출수록인데 몇 명을 맞춰야 저 정도 크리로 뜨는 거냐는 거지. 3명은 아닌 것 같아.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좋았어, 안두인!
쓰러졌습니다.
좋았어! 역시, 역시 안두인! 판두인! 판두인! 역시 판두인!
빨강팀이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오, 야, 이거 망했는데? 야, 이거 망했는데? 야, 이거 망했는데? 이야. 뭐, 내가 잘하니까 나한테 CC를 많이 넣었다라고 또 생각할 수 있는 뭐 그런 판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아이씨. 거리가 안 닿은 건가?
못 맞췄지롱.
야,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어디로 간 거예요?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아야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아. 3시 반, 아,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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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지금 잠깐 꼬였다, 꼬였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쓰러졌습니다. 빨강팀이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파랑팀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손이 가요 손이 가.
안 돼! 야! <laughs> 야, 이거 아니잖아요! <laughs> 멸망!
파랑팀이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아, 할 수 있습니다. 중꺽마, 중꺽마, 갑시다. 안 돼, 안 된다, 이놈들아.
빨강팀 전멸.
안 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파랑팀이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우리 할 수 있어요. 제발, 제발, 제발 할 수 있습니다.
빨강팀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제발요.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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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시키세요. 죽이세요. 할 수 있다 했잖아요. 아, 삼포, 삼포. 안 돼. 할 수 있어. 얘도 기절이야.
얘도 기절이야! 이뻐! 얘도 기절이야! 이뻐! 이뻐! 나눠서! 나눠서 가야함. 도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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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살. 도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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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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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도살 죽여. 도살 죽여. 도살 죽이고, 그렇지. 소, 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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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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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도 죽으면 안 돼. 우리도 죽으면 안 된다고. 얘 핵만 쳐. 핵만 쳐야 돼. 핵만 쳐야 돼, 친구들아. 우리 핵만 쳐야 되는 거 맞는데. 핵만 쳐야 되는 거 맞는데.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 안 된다, 친구야.
팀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 죽여, 씨. 야, 야.
쓰러졌습니다.
야, 야, 이거 맞춰. 이거만, 이거만, 제발.
아직 한 발 남았다.
야, 발라야. 너 할 수 있어. 그렇지, 넌 할 수 있어. 아, 3타. 야! 중꺾마, 중꺾마.
와, 중꺾마 중꺾마 스쿼트 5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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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유밀님 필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파랑팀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꺾마다. 이것이 중꺾마다. 이것이 중꺾마다.
이건 진짜 유튜브각인데?
올려, 올려. 다동님 취소원 감사합니다.
실종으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야, 이거 대박이었다, 진짜. 야, 이거 중꺾마, 이렇게 중꺾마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 내가 조금만 편집 조금만 할 수 있으면 진짜 할 텐데. 못 하겠더라고요. 맡기려고 했는데 맡기지도 못하겠더라. 와, 와, 진짜 대박이다. 방금 판 진짜 대박이다.